안녕하세요. 중개법인 박빌딩입니다. 제가 오늘 소액투자 추천을 오랜만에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성동구에 위치한 사근동이 되겠습니다. 제가 사근동 영상은 한 두 차례, 세 차례 정도 업로드를 유튜브를 통해서 진행을 했는데요. 왜 이렇게 달마다 유튜브를 송출을 하냐면, 현재 이 지역은 신속통합 기획이 확정된 곳입니다. 2023년도 12월 달에 확정이 돼서 600세대가 조금 안 되는 규모로 지정이 됐고, 지금은 이제 조합 설립 단계인데, 여기 지금 보시면 네이버에 매물이 없습니다. 이 지역을 확대를 해서 좀 보게 되면 네이버에 지금 나와 있는 게 9억 5천짜리 하나, 옆에 12억짜리 하나, 그리고 그 위에 보면은 12억 3천짜리 하나, 요 지정된 곳에 매물이 요것밖에 없는데, 제가 추천해드리는 매물은 19년도에 신축이 된 다세대 주택이고, 한 사람이 여러 채를 소유하고 있는 다물권자인데, 이 대부분 과거에 이제 월세를 받았었습니다. 한양대학교 이제 학생들을 상대로. 근데 이제 월세가 껴있으면 갭이 많이 들어가니까 매수하기가 쉽지 않죠. 그래서 하나하나씩 전세로 바꾸고 좀 소액 투자가 가능하게끔 세팅이 된 이후에 하나하나씩 저한테 매도 의뢰가 오고 있어서 제가 한 두세 차례 정도 이 투자자분을 이 컨설팅을 해드렸던 지역이 사근동이 되겠는데요. 자, 사근동 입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사근동 293번지일 때는요, 지하철을 뭐 타고 싶다 하면은 뭐 5호선 마장역까지 걸어가도 한 7, 8분 정도면 이용할 수가 있고, 이 2호선 용답역을요, 이 청계천길로 가면은 한 2, 3분 되면 이용할 수 있죠. 그리고 가로질러 가면은 왕십리역까지도 한 10분이면 이용 가능합니다. 왕십리역이 지금은 경의선, 2호선, 뭐 분당선, 5호선 이렇게 쿼드러플 역세권인데, 여기 추가로 GTX-B까지 들어오죠. B라인 들어오면은 이제 펜타 역세권이 되는데, 어쨌든 이 모든 지하철을 트라이앵글로 이용할 수 있는 중심지에 위치를 하고 있고, 자, 이번에 사근동 293번지 밑에 보면 212-1번지가 있어요. 여기가 지금 현재 신속통합 수시공모로 접수가 끝나서 주민설명회도 끝났는데, 지금 현재 보게 되면은 지금은 성동구에서 이 왕십리역 바로 하단부에 행당 7구역이 앞으로 제일 비싸질 아파트입니다. 84 기준으로 한 19억 이상 호가를 할 곳이고, 이미 그거에 대한 증빙은 서울숲 리베부자의 아파트가 84가 18, 19억에 실거래가 계속 나오고 있는데, 어찌됐든 이 두 아파트도 10년이 지나면 준신축으로 들어가겠죠. 자, 왕십리 역사 우측에 이 사근동 일대를 앞으로 좀 오래 보고 좀 소액으로 투자를 하셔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세림아파트 재건축 들어가죠. 마장동 벽화마을이 1차로 선정이 됐었고 2차로 293번지가 됐었고요. 이번에 수시공모로 이 212번지가 또 되고, 하단부에는 또 모아타운으로 사근동이 지정이 됐습니다. 이 전체 섹터가 앞으로 10년을 입주하게 되면 약 10,000세대 정도 규모에 가까운 대단지가 되겠죠. 그리고 뭐 초품아에 중학교, 고등학교, 내친 김에 대학교도 UBT 한양대학교까지 보내면 좋겠죠. 해서 학군과 역세권, 뭐 크진 않지만 어쨌든 청계천까지 끼고 있으니까 입지적으로 서울 중심지 어디에 내놔도 절대 밀리지가 않고요. 성동구 하면은 아파트 가격 시세 이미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서울에서도 상급지에 속합니다. 근데 매물이 지금 제가 추천드리는 게 네이버에 없다고 강조를 드리는데, 제가 원룸 건물 지분 5평 조금 안 되는 게 3억 지금 한 7,500만 원의 의뢰가 들어온 게 있습니다. 전세가 이번에 1억 6,500으로 맞췄기 때문에 실투자가 2억 한 1,000만 원 정도 들어가는데, 요즘 웬만한 상급지들 지정 안 된 곳도 2억 투자를 거의 할 수가 없습니다. 마포만 넘어가게 돼도 실투자가 이제 뭐 거의 한 3억씩 들어가기 때문에 사실 조금 더 소액으로 조금 더 조합 설립 임박에 가까운 이제 확정지기 때문에 리스크가 전혀 없는 지역입니다. 그리고 이왕이면 조금 더 저렴한 금액에 매입을 할 수 있도록 또 네이버에도 매물이 없는 지역, 이런 점들을 투자자분들께서 유심히 보시면 좋은데, 좀 단점이라면 이 부분은 파악해 보셔야 돼요. 실거주가 의무입니다. 토지거래 허가 구역이기 때문에 실거주를 하지 않기 위해서는 임대사업자를 내셔야 되고요. 주소지가 서울특별시에 있으셔야 됩니다. 취득세 감면이 되니까 지금 현재 이 매물은 매매가 아니라 또 분양으로 들어갑니다. 기존에 건설 임대사업자로 지었던 건물이라 최초 매입하시는 분도 이제 취득세 감면도 되니까 임대사업자 내셔서 어차피 5, 6년 있다 철거하면 자동 말소됩니다. 그래서 서울 사시는 분이 임대사업자로 실거주를 안 하시려면 이렇게 좀 보시면 좋겠다라는 부분 강조드리겠고요. 임대 개시가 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실거주는 불가능합니다. 세입자를 명도하기가 좀 어려운 부분이 있고, 자, 지금 현재 성동구 같은 경우에는 마장동 벽화가 이미 1차로 됐고 사근동 293이 됐죠. 이제 많아야 TO가 한 2개 정도 있는데, 이번에 보시면 하왕십리가 동의서 효력 정지가 나왔습니다. 1차 때도 떨어지고 2차 때도 떨어졌다가 모아타운 한다 그랬다가 또 이제 수시공모로 갔는데 반대 동의서가 25% 나와가지고 이제 연번 동의서 효력 정지가 나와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앞으로 말씀드린 사근동 293번지 밑에 212번지가 되면 행당이 될지 용답이 될지를 가늠하기가 좀 어려운데요. 이왕 같은 실수자면은 좀 지정된 곳에 사시는 게 훨씬 더 안정적이다라는 부분을 이 내용을 통해서 강조를 좀 드릴 수가 있겠고요. 서울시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사근동 293번지 일대 정비구역 지정 고시공고 내용을 보시게 되면 아파트 단지 배치도와 설계까지 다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안정적으로 투자를 하실 수 있도록 오늘은 지정지역인 네이버에 매물이 없는 사근동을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제가 또 이제 7월 달은 휴가철이다 보니까 7월 말 정도의 강의를 한 차례 또 준비를 할 예정입니다. 그날 강의에는 부동산의 전반적인 시황뿐만 아니라 제가 또 1억 원 초반대에 역세권 시프트로 사전 검토가 들어간 지역도 소액 투자할 수 있게끔 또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든 소액 투자를 여러분이 좀 좋은 입지에 좀 선점하실 수 있도록 발로 지금 바깥에서 많이 뛰고 있으니까 바쁘신 시간 토요일 날 강의를 한번 꼭 내주시면 좋겠고요. 강의 참석 요령은 하단에 있는 번호로 문자 메시지 주시면 제가 list up 해놨다가 강의가 게시되기 2주 전 정도에는 통보를 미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짧게 한번 임팩트 있게 준비해봤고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나 문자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다물권자, 정비구역이 지정된 다물권자의 매물을 좀 소액으로 유리한 위치에서 투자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또 컨설팅을 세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지루했을 텐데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